들어갑니다. 인형 모드로 돌려줄게.
몇 분 걸리는 거지?
대단한 살균을 하나 보다.
대체 뭘 해주길래 2시간씩이나 곰돌이들이 저 안에서 2시간을.
대박.
미안하다. 자, 곰돌이들 등장하실 시간입니다.
<laughs> 노래 진짜 길어.
아, 이거 다 들어야 돼?
열어버립니다.
어?
뭔가 보송해진 것 같아.
뭔가 뽀송.
자, 내려와 보실게요.
뜨끈뜨끈하다, 안에. 오! 응.
뭔가 살균된 냄새나.
오! 하나도 냄새 안 나, 이제.
자주 와라.
네.
저 다람쥐는 또 왜 저래? 아, 또 제욱.
또 제육? 아,
아, 왜 계속 말로 제욱이야.
어떡해. 어떡해. 얼마나 떨릴까.
나 아까 병살 <laughs> 탔는데.
아까도 말로 병살이었는데.
아.
지금 완아웃이나 병살이면 끝나버렸네.
이게 뭐죠? 감자씨?
자, 전 30g이 필요하거든요. <laughs> 여기 보시면 245죠? 그래서 이렇게 될 때까지. <laughs>
그렇게 힘들게 내린 소중한 커피.
맞아요. 향은 좋습니다.
진짜 향 좋다. 스멜. <laughs> 새해 기념 달리기 완료! 완료! <laughs> 자기 모자를 벗어. <laughs> 야.
머리 위에 보양 작업을 좀 해줘야겠어.
저기요, 뭐 하시는 건가요?
전혀 안 녹았네.
그러네. 춥긴 추웠나 보다.
건강.
에코백이 사고 싶지만
꽃백이 많아.
사고 싶은데. <laughs> 에코백이 엄청 많긴 함. 100만 개. 동영상이에요. 와!
왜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걸까?
<laughs> 이게 뭐야?
안 멋진 장면을 찍으셨어요.
응?
안 멋졌나?
안 멋진 장면에 화살짝.
근데 구멍이 이게 나 있네 이렇게 되면은?
어.
아니 그러니까 다른 위치에다가
시트지 할 거니까
아,
그 일단 빼.
반은 덮어주실 거고.
네?
일단 홈판 거지?
응.
자, 왜 70% 얘기하지 말고 밀어봐봐.
히어로 무비 같아.
내를 밀어봐봐.
야, 장갑이야.
어.
8번, 2번 이규현, 3번 박승민, 4번 한다혜, 5번 임주은, 6번 장미, 7번 이예린, 8번 박연호.
자갈 멋봐. 행복하세요. 네.
이미 행복한 두더지였다.
다 감았어?
응. 여기를 눌러주면 될 것 같아. 응.
충분히 쉬어.
Oh yeah.
와. 아. 아.
테스트.
저것은 감자가 준 LP. 이것은 우리의 예쁜 조명. 뚜룬.
이건 별로? <laughs> 아, 어떡한담. 제일 비싼 것만 마음에 들어서.
쓸데없이 허리가 고급이야.
고급 두더지, 고급 보디.
Too skinny?
봐봐. 이거.
쟤는 사람이야.
잘생겼네.
저 인간이야.
<laughs> 인사한다.
터미네이터와 좀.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연정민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예쁘다.
그래도 배는 든든히 하고 오래 다니시죠. 우리 찍고 있네 이런 느낌으로. 여기 시선 한번 봐주시고.
마! 거인 단팥빵 먹어보겠습니다. 단팥빵에는 별로 관심이 없. 깜짝이야, 어딨어?
아, 빵 안에 있다.
아, 깜짝이야. <laughs> 예민.
너무너무 긴장된다.
아, 너무 긴장돼.
과연 누가 나올까?
아, 누리랑 민지 나오면 어떡해.
김원중, 김원중.
황정민. 뒷면이야.
어, 사람인 것 같은데?
어, 사람인 것 같아. 네모야.
누군데, 누군데?
어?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배달 딸 수 있을까요? 좀 잘 달려 보이는 사람이 많지.
응.
하지만 우리 할 수 있다. 나는 못해도 두더지는 할 수 있다.
근데 이건 완주도 없어서 끝이 없는겨.
끝이 없어. 잡히기까지 달리는겨. 아, 너무 힘들어. 아, 쾌척카가 빨리 나를 잡아줬으면 좋겠어. 아, 죽고 싶어.
좀 걸어.
아, 걷뛰걷뛰 하고 있어.
10km 대박.
그리고 지금 미쳐버린 두더지 계속 달리고 있다.
미두.
미두.
미두 초록색 옷 입고.
아, 왜 안 잡혀? <laughs> 언제까지 달릴 거야?
대박 두더지다.
배번호가 어떻게 되세요? 무서워. 등록하셨나요? 수기로 작성해주세요. 잘가. 1km를 뛴 두더지. 거의 하프 마라톤을 했네 너?
이렇게까지 뛸 줄 몰랐어.
안 잡혀서. 진짜 고장난 줄 알았다. 그 뭐시기 쾌척카?
19km부터는 차가 왜 이렇게 안 오지? 그냥 멈출까?
와, 이상한 감자다.
많이 한다고.
오! 14도짜리.
이거는 온도락으로 먹어도 맛있겠다.
그러니까. 뭐지? 보자.
보자.
이 적이라면은 고승민이가 3번으로 가야지.
그래?
그래?
그렇지. 2번이 이제 좀 발 빠르네.
태영이 발 빠르나.
그 다음에 고승민, 손호영,
그렇지.
조세진. 어디가 큰 구멍이지?
야는 누군데?
이인아이씨?
<laughs> 누구지?
벌써 봐. 이루는 고승민, 삼루 손호영,
3루 선호요.
응. 잘하잖아.
세웅이.
세웅?
아, 근데 세웅이가 던지 할 수 없다. 세웅이 던진 한 모두가 <laughs> 아, 선발은 투타.
선발 투수가 <laughs> 선발 투수가 타자까지 해야 돼?
그래야 된다니까.
그래?
이 정도 멤버면 최강이 당연히 주전 들어와요.
어.
이 정도가 되면은 고승민이를 다시 2번으로 가야 돼.
자, 승엽이가 지금 기세가 안 올라오니까.
어.
왜냐하면은 손호영 나승엽이가 3, 4번이 생겼으니까.
어, 나승엽 4번 줄 거야, 아빠?
그래야지.
승엽이 구멍인데요.
오.
이 아저씨는 뭘 하면서 본인 또 나승엽을 사보낼 거라는 이 사람들이 왜 승엽이를 놓지 못하는 걸까요?
와와, 영상이에요. 어떠신가요? 지글지글하니 열기가. 좋아요. 와.
부드러운 숨결이 이 순간
손에 박힌 이거 뭐지? 나무젓가락 뾰족이 뽑아내기 가능할 것인가? 선생님은 진지하다. <laughs> 하지만 선생님은 취했다. <laughs> 선생님은 <laughs> 보이긴 해, 그치?
응.
두더지 선생님의 불법 시술을 끝내고 뽑힌 듯한 나의 손. <laughs> 멀쩡한 것 같기도 아닌 것 같기도.
작은 이물질도 큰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laughs> 선생님 감사합니다.
작은 이물질 항상 유의하셔야 됩니다.
네. 선생님이랑 술 먹다가 그러긴 했어요.
유의하셔야 됩니다.
<laughs>